여러분, 오늘은 물류의 혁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쓰는 스마트폰, 입는 옷, 심지어 밥상에 올라오는 음식까지 이 모든 게 여러분 손에 닿기까지 몇 주, 심하면 몇 달이 걸리는 세상. 물건을 옮기는 과정이 혼란스럽고 비싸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느린 세상. 끔찍하지 않나요? 그런데 믿기 힘들겠지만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이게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다 단 하나의 간단한 아이디어가 전 세계 경제를 완전히 뒤바꿨죠. 그 주인공은 바로 컨테이너예요. 네, 평범해 보이는 이 철제 상자가 세상을 바꾼 혁신의 시작이었어요. 오늘은 로지스틱스, 즉 물류의 숨겨진 이야기와 한 사람의 엉뚱한 아이디어가 세상을 어떻게 바꿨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로지스틱스가 뭔지부터 짚고 넘어가죠. 로지스틱스라는 단어 사실은 군대에서 시작된 말이에요. 원래 병참이라고 불리던 이 개념은 군사작전에서 병사, 무기, 식량, 장비를 필요한 곳에 제시간에 공급하는 일을 뜻했죠. 군대가 이걸 제대로 못하면 전쟁에서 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다 19세기 말 이 병참의 개념이 경제로 스며들면서 로지스틱스라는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했어요. 철도와 트럭이 등장하면서 운송의 기계화라는 첫 번째 혁신이 일어났고 이게 세계 경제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죠. 하지만 여전히 문제는 많았어요. 도대체 무슨 문제였을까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섹션 1 컨테이너 이전의 혼란스러운 물류 세상. 20세기 초 세계 곳곳의 항구는 북새통이었어요. 배는 곡물부터 기계까지 온갖 물건을 실어 날랐지만 문제는 그 방식이었죠. 모든 화물은 크기, 무게, 모양이 제각각이었어요. 쌀이 든 자루, 나무 상자, 철제 통부두 노동자들은 이걸 일일이 손으로 나르고 배에 싣기 전에 무게를 재고 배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짐을 재배치해야 했어요. 균형을 잘못 맞추면 배가 뒤집힐 수도 있었죠. 상상만 해도 아찔하지 않나요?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짐은 항구에서 뒤섞이거나 파손되기 일쑤였고 심지어 도둑 맞는 경우도 많았죠. 배 한 척을 싣거나 내리는데 며칠, 심하면 몇 주가 걸렸어요. 배는 바다를 항해하는 시간보다 항구에 머무는 시간이 더 길었을 정도예요. 게다가 항만 노조의 파업은 밥 먹듯이 일어났고 화물 분실도 빈번했죠. 당시 해운은 믿을 만한 운송수단이 아니었어요. 비용은 어땠냐고요? 터무니없었죠. 심한 경우 물건 원가의 절반이 운송비로 나갔어요. 세상은 더 나은 방법을 절실히 필요로 했죠. 그리고 그 해결책을 가져온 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섹션 2 컨테이너의 탄생.
여기서 소개할 주인공은 바로 멜컴 맥클레인. 1937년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출신의 24살. 청년 멜컴은 낡은 화물 트럭으로 사업을 시작한 평범한 트럭 운전사였어요. 어느 날 뉴저지 항구에서 짐을 내리기 위해 몇 시간 동안 기다리던 그는 문득 한 가지 아이디어를 떠올렸죠. 트럭을 통째로 배에 실으면 어떨까? 이 단순한 생각이 세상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화물을 일일이 풀고 싣는 대신 트럭 전체를 배에 싣는다면 시간과 비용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했죠. 멜컴은 이 아이디어를 바로 실행에 옮기진 않았어요. 대신 그는 자신의 운송 회사를 키웠죠. 컨베이어 벨트를 도입해 인건비를 줄이고 주유소와 독점 계약으로 연료비를 절감했어요. 당시엔 없던 혁신적인 방법들이었죠. 덕분에 그의 회사는 경쟁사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을 제시할 수 있었고 순식간에 미국에서 8번째로 큰 운송회사로 성장했어요. 하지만 멜컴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죠. 그는 더 큰 꿈을 꿨어요. 육상과 해상 운송을 하나로 연결하는 거대한 시너지를 만드는 거였죠. 1956년 멜컴의 꿈이 현실이 됐어요. 그는 2차 세계대전에서 쓰던 군함을 헐값에 사들여 개조했고 트럭을 통째로 싣는 대신 규격화된 철제 상자, 즉 바로 컨테이너를 만들어 배에 실었죠. 이 컨테이너는 레고 블록처럼 쌓을 수 있어서 공간 효율을 극대화했어요. 1956년 4월 그의 첫 컨테이너선 아이디얼 X가 58개의 컨테이너를 싣고 뉴저지에서 텍사스 휴스턴으로 항해를 시작했어요. 이 순간이 세상을 바꾼 역사적인 첫걸음이었죠. 정작 멜컴 본인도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몰랐을 거예요. 섹션 3 컨테이너 혁명의 파급 효과. 컨테이너의 등장은 단순한 상자 이상의 의미를 가졌어요. 멜컴은 육상과 해상 운송을 통합한 시랜드라는 회사를 세웠고 경쟁사보다 25% 저렴한 운송비를 제시했어요. 어떻게 가능했냐고요? 컨테이너 덕에 톤당 운송비가 5.83달러에서 0.26달러로 무려 36분의 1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죠. 반면 배에 실을 수 있는 화물량은 시간당 1.7톤에서 30톤 이상으로 18배나 늘어났어요. 이건 완전 게임 체인저였죠. 컨테이너의 진짜 힘은 베트남 전쟁에서 빛을 발했어요. 당시 미국은 군수품 보급에 골머리를 앓고 있었죠. 항구는 만성적인 적체로 배가 바다에서 발이 묶여 있었어요. 해결책은 멜컴의 컨테이너 시스템이었어요. 그는 베트남의 기중기를 갖춘 컨테이너 항구를 만들었고 226개의 컨테이너를 실은 배가 단 15시간 만에 하역을 완료했어요. 평소 한 달 걸리던 일이 단 하루 만에 해결된 거예요.
이걸 본 미국 정부는 모든 군수품 운송에 컨테이너를 도입했고 시랜드는 세계 최대 해운 회사 중 하나로 성장했죠. 이후 컨테이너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어요. 국제표준화기구 ISO 규격에 맞춘 컨테이너는 레고처럼 차곡차곡 쌓였고 거대한 겐트리 크레인으로 몇 시간 만에 1만 톤의 화물을 처리할 수 있게 됐죠. 소요 시간은 10분의 1로, 인력은 5분의 1로 줄었어요. 오늘날 전 세계 화물의 80% 이상이 컨테이너로 운송돼요. 석유, 가스, 곡물을 빼면 거의 모든 물건이 컨테이너 안에 있다고 보면 돼요. 이 단순한 철제 상자가 지리적 제약을 없애고 글로벌 무역의 새 시대를 열었죠. 섹션 4 로지스틱스 4.0 미래로의 도약. 컨테이너 혁명이 물류의 첫 번째 대변혁이었다면 지금 우리는 로지스틱스 4.0이라는 새로운 혁명의 문턱에 서 있어요. 자율주행 트럭, 드론 배송, 창고 로봇, 이 모든 게 현실이 되고 있죠. 예를 들어 세계 최대 트럭 제조사 다임러는 2025년까지 자율주행 트럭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미 2015년에 공개된 프레이트라이너 인스피레이션 트럭은 고속도로에서 시속 80km로 자율주행이 가능하죠. 볼보, 스카니아, 일본의 히노와 이스즈도 비슷한 기술을 개발 중이고요. 아마존은 이미 10만 대 이상의 로봇을 물류센터에 투입해 생산성을 끌어올렸어요. 이 로봇들은 선반에서 물건을 꺼내고 포장까지 척척 해내죠. 심지어 드론으로 소형 택배를 배달하는 테스트도 하고 있어요. 이런 소인화와 표준화는 물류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거예요. AI가 최적의 운송 경로를 계산하고 창고와 선반을 여러 화주가 공유하며 재고 손실을 최소화하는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죠. 패션 브랜드 자라를 보세요. 자라는 상품 기획부터 판매까지 단 2주 만에 끝낸다고 해요. 유럽 매장엔 48시간, 다른 지역엔 72시간 안에 물건을 배달하죠. 항공 운송으로 비용이 좀 들더라도 재고를 20% 수준으로 줄이고 85% 이상을 정가로 팔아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이게 바로 로지스틱스 4.0의 힘입니다. 섹션 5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도도새의 교훈. 여기서 잠깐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존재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도도새라고 들어보셨죠? 인도양의 모리셔스 섬에 살던 이 새는 천적이 없는 환경에서 날개를 잃고 느긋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16세기 포르투갈 선원들이 섬에 도착하자 도도새는 100년 만에 멸종되고 말았죠. 왜냐고요? 변화에 적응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찰스 다윈이 말했죠. 살아남는 종은 가장 똑똑하거나 힘이 센 종이 아니라 변화에 적응하는 종이다. 물류업계도 마찬가지예요. 로지스틱스 4.0의 파도에 올라타지 못하면 도도새처럼 낙오될 수밖에 없죠. 섹션 6 아마존, 물류의 새로운 왕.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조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마존은 물류 회사다.
하지만 단순히 물건을 옮기는 회사가 아니에요. 아마존은 서버, 물류 네트워크, 그리고 무엇보다 고객 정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죠. 아마존 에코 같은 스마트 스피커나 아마존 고 같은 무인 편의점은 고객의 온오프라인 데이터를 연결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해요. 이건 단순한 물류를 넘어 공급망 전체를 장악하는 전략이에요. 미래의 MaaS, 즉 이동수단을 서비스로 제공하는 시장이 커질 거예요. 자율주행 택시가 보편화되면 차를 소유하는 대신 필요할 때만 이용하는 세상이 올 거예요. 물류도 마찬가지로 자율주행 트럭과 드론이 사람의 개입 없이 물건을 옮기고 AI가 모든 걸 최적화할 거예요. 이건 위협이기도 하지만 엄청난 기회이기도 하죠. 섹션 7 결론, 변화는 계속된다. 1900년 뉴욕 5번가는 마차로 가득했어요. 그런데 1913년 불과 13년 만에 거리는 자동차로 뒤덮였죠. 포드의 T형 자동차가 세상을 바꾼 거예요. 로지스틱스도 마찬가지예요. 멜컴 맥클레인의 컨테이너는 물류의 과거를 뒤바꿨고 이제 로지스틱스 4.0이 미래를 바꾸고 있어요. 자율주행, 로봇, AI 이 모든 게 물류를 더 빠르고 더 효율적으로 만들 거예요. 멜컴 맥클레인은 2001년 87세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날 전 세계 항구의 컨테이너선은 일제히 경적을 울리며 그에게 마지막 경의를 표했죠. 그의 단순한 아이디어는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글로벌 경제의 기초를 닦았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또 다른 혁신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죠. 로지스틱스 4.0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에요. 이건 세상을 다시 한번 뒤바꿀 혁신이에요. 여러분은 이 변화의 물결에 어떻게 올라탈 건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부탁드려요. 위 내용을 pdf 파일로 받으시려면 아래 블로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다음에도 좋은 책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